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Crypto Ghidora고요. 저는 한수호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조금 재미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 게임 관련 테마로 투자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음, 아마 국내에서는 저희 채널에서 처음으로 소개를 해드리는 것 같은데요. 그만큼 여러분들도 확인해 보시고 흥미가 있으시면 빠르게 선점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화면을 보고 말씀을 드리면요. 음, 일단 이름은 Elfin Kingdom이라고 하고요. 어, 주목하셔야 할 점은 그 세계적인 거래소인 BINANCE에서 이 게임에 투자를 했다는 거예요. 최근에 이 게임에 대한 엔에프티도 이렇게 Binance 마켓에서 판매를 했고요. 어, 이 점만 해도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시기에 어, 큰 위험성은 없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소개를 해드리는 거고요. 보시면 뭐 다른 건 지금 크게 보실 건 없어요. 이쪽 stake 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지금 stable coin인 뭐 유에스디티나 유에스디씨 그리고 비엔비, 비유에스디 이쪽 코인으로 staking을 하셔서 여러분이 엘핀 코인을 확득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지금은 엘핀 Genesis mining이라고 해서 게임이 오픈이 되기 전 가장 최초 단계라고 할 수 있는데, 여러분이 가장 시작점에 투자를 하시는 거기 때문에 아직 얼마의 수익이 날지 이게 전혀 미정입니다. 다 물음표로 돼 있고 미정이기 때문에 저는 보통 이렇게 큰 거래소에서 투자를 하고 그리고 아직 이렇게 미정일 때 들어가는 걸 상당히 좋아하는데요. 개인적인 성향입니다. 이렇게 stake 페이지가 있고요. 그리고 play now를 하시면 네, start game 누르시고 MetaMask 연결을 하시면 이렇게 지금 캐릭터를 선택할 수 있는 페이지가 나오죠. Name을 입력을 하시고요. 이렇게 처음 연결을 하실 때 음, 계약서에 서명을 한다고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개인 지갑에 이쪽에 수수료가 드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네, 확인 누르시고 네, 확인이 되면 이렇게 confirm 완료 메시지가 뜨면서 게임 페이지에 접속이 됩니다. 게임 페이지 접속을 하시면 이렇게 왼쪽으로 가시면 숲으로 가실 수가 있어요. 이쪽에 가시면 이렇게 어, 상당히 포켓몬이랑 닮았어요. 뭐 설정 자체가 지우고 포켓몬이랑 닮았는데 이 몬스터를 잡으려고 하는데 포켓몬 볼이 없죠. 저희는 포켓몬 볼을 얻어야 됩니다. 그래서 다시 가셔서 포켓몬 볼을 얻기 위해서는요, 이 퀘스트를 누르시면 여기 share 텔레그램이랑 트위터, 네, 이쪽에 본인의 텔레그램과 트위터에 등록을 하시면 이쪽 트위터에도 트윗 누르시면 네, 이미 다 된 겁니다. 이렇게 돼서 두 개를 얻었죠. 이렇게 텔레그램과 트위터에 공유를 하시면 이렇게 완료가 됐다고 나오고, 이쪽을 누르시면요, 네, 이렇게 받으실 수가 있어요. 포켓볼이죠. 네, 포켓볼을 이렇게 받으시고요. 자, 잡기 위해서 숲으로 이동을 해볼게요. 몬스터 포획을 위해서 네, 이렇게 얘를 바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피해갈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 어? 안 잡혔어요. 두 개밖에 없죠? <laughs> 이렇게 잡지 못하는 <laughs> 솔직히 당황스럽습니다. 잡지 못했어요. 네, 잡지 못했으니까 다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잡지 못했는데 잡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그게 맘대로 잘 안 되네요. 우선 이렇게 엔에프티를 얻으실 수가 있고요. 음, 한 가지 더 말씀드릴 점은 포켓볼로 몬스터를 잡으면 총 세 명의 몬스터를 잡아야지만이 그 경기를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가셔서 배틀을 하시려면 세 개의 몬스터가 있어야지 다른 몬스터와 배틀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엔에프티에 욕심이 있으신 분들은 음, 메타마스크를 열 개나 뭐 스무 개 이렇게 만드셔서 다른 아이디로 엔에프티를 포획을 하는 걸 도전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엔에프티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stake 페이지에 돌아가서 어, staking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금액을 정해서 십 일이나 뭐 십오, 이십, 이십오 일 이렇게 선택을 해서 여러분들이 예치를 하실 수 있고, 이 기간에 따라서 수익도 달라지기 때문에 그 점도 여러분이 숙지를 하시고 staking을 하셨으면 합니다. 어, BINANCE라는 거래소가 게임에 투자를 한 게 그렇게 많지를 않기 때문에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고요. 흥미로우시면 잘 확인하셔서 여러분들이 본인의 선택에 따라서 투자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Elfin kingdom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에 더 좋은 투자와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